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떠한 말씀을 사도 바울이 하느냐? 마지막 때, 다른 말로 말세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준비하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때, 말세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첫째로, 종말론적 위기의식을 가지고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합니다. 종말론적 위기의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종말이 온다, 인류의 종말이 온다, 또 개인의 종말이 온다라는 이 위기의식을 가지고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이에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워오고 있다. 마지막을 준비해라. 사랑하는 여러분, 때와 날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분명 오실 거예요. 도적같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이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한 인류의 종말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죽음을 통한 개인의 종말이 우리에게 도적같이 반드시 올 거예요. 그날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우리는 그날을 대비해 준비하는 것이 지혜자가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준비합니까? 믿음을 준비해. 정말 부탁이에요. 믿음을 준비하세요. 세상에서 무슨 소리를 듣건 어떤 사람과 어울리건 어떤 환경에 있던 간에 예수가 나의 구세주라는 거, 예수가 나의 구원자라는 거, 예수만이 나의 기쁨이고 예수만이 나의 소망이고 예수만이 나의 참된 행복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마세요. 이 믿음의 날을 날마다 복음 앞에 서서 새롭게 하세요. 결국 이 믿음 갖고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자, 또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떤 권면을 하고 있을까요? 둘째로, 단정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빛의 갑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세요. 의미 없고 목적 없는 인생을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꿈 내 비전이 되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이기적인 마음속에 다투거나 시기하며 살지 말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포용하고 이해하며 사세요. 자, 또 세 번째로 마지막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이 사회 한 일원으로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셋째로, 세상에서 도피하지 말고 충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설령 내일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내게 주신 삶을 충성스럽고 성실하게 사세요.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언젠가 우리가 섰을 때 그 날이 저주와 재앙의 날이 아닌 정말 축복의 날, 행복의 날, 구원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